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님 영접하여 모든 죄 용서함 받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되세요. 할렐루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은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원죄와 자범죄, 이 세상에 살면서 모든 죄 지은 것을 청산하고 용서함 받아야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지옥입니다. 주 예수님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예수님 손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신속히 갑니다. 날아갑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오직 예수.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짐승은 죽으면 끝나버립니다. 영혼이 없습니다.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영혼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음.